좋아요, 좋아요. 우리 드디어 게임을 시작할 수 있게 됐어.
조심, 조심. 이거 튀어나오면 밀립니다.
아! 아!
<laughs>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저랬구나. 내가 저랬구나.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우와!
명복을 빕니다.
자, 여기 좀 어렵습니다. 좀 어렵습니다, 여기.
지금도 어려웠는데요?
떨어졌다가, 잠시만요.
떨어졌다가
타이탄은 이게 안 되네요, 잠시만요.
그럼 어떡하지?
<laughs> 잠시만요.
타이탄이 안 돼버리면 어떡하지?
아, 가능해요, 가능해. 헌터는 그냥 떨어졌다가 가면 되는데, 타이탄은 한번 점프했다가,
점프에다가
바로 점프했다가 그냥 오면 됩니다, 여기. 좁아요, 여기 좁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럼 왜 혼자 저기서 살아나?
나 왜 여기서 하냐?
<laughs> 왜 저기서 살아나 혼자?
화나네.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요.
아, 여기 지나갈 겁니다.
어어어어, 석탄 밀리는 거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빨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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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스탑.
Stop, stop, stop.
오케이.
꿀팁 점프 연타하면 빨라집니다.
<laughs> 아니, 석탄.
<laughs>
아, 야, 이거 나 뭐 어디 도굴꾼 된 것 같아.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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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
와!
이거,
<laughs> 오케이, 오른쪽을 잘 보고 가야 돼, 이거 진짜. 약간 오른쪽 보면서 안 보는 것 같이. 분명 내 옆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점프 연타하다가 그냥 날아가 버렸네. 아.
와.
<laughs> 뭔가 날아온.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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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나와, 나와.
<laughs>
여기 찍히니까 조심하세요. 들어올 때 여기 찍혀요.
자, 들어가세요.
괜찮, 괜찮.
아, <laughs> 찍히는 게 문제가 아니었고.
찍히면 날라가, 이거.
문을 막아버리네.
안돼.
이 시벌 똥겜.
됐다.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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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 예!
<laughs>
내가 진짜 놀랐어. 여기 떨어지는 데 있어. 뭐야? 떨어져, 떨어져, 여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건 아니지.
예, 이거 1분, 이거 58초 안에 못할 것 같은데?
58초는 충분히 못 깹니다.
충분히 못 깨는구나.
너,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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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예?
오.
확실히 아까보단 빠르구만.
야, 방금. 나 많이 왔어, 나.
뜨거, 뜨거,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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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갑박 깨졌다. 큰일 났다. 아, 죽는다. 아야. 아, 들어가라, 좀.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또. 아이고.
파이팅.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망겜 또 막, 망겜이라고 외칠 뻔했네, 또. 딴 데 소리였.
자, 자, 자. Stop, stop.
아깝다.
여기는 양쪽으로
잠깐만, 좀만 먹자, 먹자.
계속 옵니다, 여기는. 님, 뒤져요?
어?
잘 피하면서. 이거 타고 가면 굉장히 좋아. 우클릭하면 부스터. 우클릭 꾹 누르고 있으면 부스터.
어?
바이크 조종! 아이, 씨발!
<laughs>
몸싸움! 몸싸움!
<laughs>
몸싸움! 안 되네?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얘네.
마지막 남은 바이크 내꺼. 수고하세요. 먹국 누르면?
우클릭! 마우스 우클릭.
우클릭! 촤!
야, 나 뭐 총알 지금 SMR, 아,
아,
SMR이 아닌데?
현실적인 거 봐라. 아, 씨발!
경찰서라고. <laughs> 거기, 여기도 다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뛰어가요, 그러면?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파.
수류탄 하나 하면은 개꿀맛?
아.
실패. 아이.
우하게 달리다가 사망.
아! <laughs> 도망쳐! 옆에서 때리는 애 개쎄!
이 바로 옆에,
도망쳐, 도망가, 안 돼, 도망쳐! 나 죽으면 게임 끝나, 도망쳐! 야, 나 노예한테 죽었는데? 노예 개쎄네, 여기?
여긴 다 잡아야 되는 구간.
목저치기 준비 완료, 목저치기 준비 완료.
<laughs>
목저치기 준비 완료. 대시 완료, 대시 완료, 목저치기 준비 완료. 야, 노예다, 얘 노예다!
터지네, 터지네, 터지네. <laughs>
야, 이씨. 야, 그냥 노예도 아니야. 노예 폭발병이야. 이런 미친. <laughs> 야, 목저치기 준비하자마자 폭발병 준비하는 거 보소.
예술은 폭발이다.
한 명 이거 드시고, 먹고 싶은 사람.
뭐야, 이게?
하이!
이거 먹고, 여기를 때리면 됨, 여기.
서브루틴 발키리 실행. Good! 아, 이걸로 바로 때리러 간다.
예.
뒤에 막아주고.
어머.
어머.
다시 드시고, 다시 드시고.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 어디 갔어?
파이팅!
발키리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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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갔어? 발키리, 여기, 발키리 어디가?
아니, 뒤에, 뒤에, 뒤로, 뒤로.
발키리 어디가?
야, 뒤로, 일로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이거 부숴준다고.
일로와, 안 돼! 발키리 죽으면 안 돼! 목저치기!
이거 다시 나왔네. 다시 드시죠?
수류탄. 다시 나왔다고? 발키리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에라이! <laughs>
그럼 여기 또 먹을 수 있음, 여기. 이거 또 먹어도 돼. 이걸 먹고,
발키리 먹고,
여기 문 열리고,
문 열고, 아차!
잡아주시면 됩니다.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뭔가 좀 성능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저 성능 안 좋, 아!
<laughs> 나도 방금 느낌.
<laughs>
사망, 사망.
<laughs> 야, 또 노예야, 또 노예. 야, 노예가 너무 세, 노예가.
제발 좋은 템, 좋은 템. 레전드.
오, 나 뭔가 좋은 거 나왔어. 보라색 너무 보라색.
보라색 템.
영예의 요소. 아, 보라색이 그거야?
네, 보라색의 전설.
메가리가 없는데?
안 주는데? 나 진짜 안 받았어.
응?
뭐지? 내 거 메가리가 없는데?
그거 탄이 없어가지고, 칼도 탄이 있어야 <laughs> 공격이 가능합니다.
전설. 아니.
<laughs>
이렇게 메가리 없는 전설템 처음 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쓴다, 이거. 으차. 으차. 개센데? 으차.
탄 잘 부셔요, 그거.
오우. 아우! 개센데? 오우. 치면 죽는데? 뭐야, 라인하르트야? 뭐야, 이거. 간다! 일도리오 팍! 좋아요.
<laughs>
부들부들, 부들부들, 부들부들.
문 열리네? 아!
그거 문 열릴 때 <laughs> 가끔 그럽니다, 그거. 가까이 붙으면.
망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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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게임.
<laughs>
와. 와, 어떻게, <laughs> 게임 내에서 죽을 수 있는 방법은 다 보는 것 같은데? 하나 좀 써야겠다. 하자! 센티넬.
뭐야, 점프한 상태에서 무슨 두 가지네?
아! <laughs> 추천 전투력 18, 18호 8천, 8,094만 7,200. 추천 전투력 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바로 조졌어.
아!
<laughs> 레이저 타이밍?
아, 점프, 점프, 점프!
바로 이거 어디 살리지, 이거? 지금 돼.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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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어떻게 피했노?
어.
아, 좋네요. 재밌네요. 다음에는 6명이서 합시다.